여러분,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시나요? 불치병에 걸렸을 때? 맹독스프를 먹었을 때? 아니요, 잊혀질 때입니다. 이번 삼 분 레벨업에서는 두 권의 참고서를 바탕으로 쉽게 잊을 수 없는 사람의 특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칭찬 후 잊어달라 하기. 칭찬만큼 인간관계에 치트키는 없습니다. 하지만 칭찬을 했는데 상대가 금방 잊어버리면 그닥 의미 없어지겠죠? 그러니 나의 칭찬이 오래도록 상대의 뇌리에 기억되고 싶다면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뭐지? 이거 되게 익숙한 샴푸향인데 어디서 맡아봤더라? 혜정아, 너 샴푸향이 되게 좋은데? 각인가?
뭐야, 미쳤어? 갑자기 왜 그래?
아, 이거 아니었어?
아, 진짜 너도 가끔 보면 겁나 엉뚱한 것 같아. 은근히 귀엽단 말이지?
뭔 소리야, 나 상남자인데.
아, 정말? 근데 왜 내 눈엔 너가 귀여워 보이지? 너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이렇게 귀여운 거야? 응, 빨리 말해봐, 왕대야.
내가 뭐가 귀여워? 나는 좀 터프한 스타일인데.
근데 난 오빠가 귀여워서 좋아하는 건데 진짜 왜 오빤 뭐래도 다 귀여운 거야?
아, 진짜 아니라고.
진짜 이 세상에 이렇게 귀엽고 매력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 아니다, 내가 너무 오버했네. 민망하니까 그냥 잊어줘.
평생 잊혀지지 않는 칭찬, 오래도록 기억되는 칭찬의 비밀은 칭찬을 한 뒤 그냥 잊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뉴욕 디먼대학의 심리학자 리처드 심바로 박사팀은 실험 참가자들에게 육십 개의 단어를 외우게 하는 미션을 주었습니다. 이때 절반의 참가자들에게는 암기 후 단어를 잊어달라고 부탁했고 나머지 절반에게는 아무런 지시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신기하게도 잊어달라고 부탁한 그룹이 훨씬 더 높은 비율로 단어를 기억했습니다. 즉, 인간에겐 잊으라 하면 오히려 더 오래 기억하는 청개구리 심보가 있던 거죠.
왕대야, 무슨 생각해?
응, 아, 아니야, 아무것도.
그러니 누군가에게 오랫동안 기억되는 칭찬을 해주고 싶다면 그냥 잊어달라고 해주세요. 두 번째, 연상의 계기. 잊고 지내다가도 문득 한 번씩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와, 신랑분이 겁나 잘생겼네요. 그리고 저기 신부님도 한번 가까이 붙어볼게요. 자, 다정하게 포즈 한번. 좋았어. 그래, 신랑님 브라보. 좀 더, 조금만 더. 신랑 조금만. 오, 좋아. 아, 그래, 그렇지.
잊은 채 살다가도 불현듯
근데 오빤 맹구를 왜 그렇게 좋아해? 카톡 배경사진도 맹구고 게임 아이디도 죄다 맹구 어쩌구저쩌구잖아.
아, 뭐라고 표현해야 하지? 그냥 어딘가 좀 모자라 보이는 게 좋지 않아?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좋아.
그래, 완벽해. Holy shit perfect guy. 그래, 이 완벽한 남자야. 좀 더 격정적으로 간다. 아이.
불현듯 계속 생각나는 사람의 비밀은 자신만의 확고한 취향이 있다는 겁니다. 유독 좋아하는 캐릭터, 유독 좋아하는 음식, 유독 좋아하는 무언가가 뚜렷한 사람은 그 대상을 우연히 볼 때면 그 사람이 떠오르는 계기, 즉 연상의 트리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트리거는
아, 맞아. 생각났다.
뭐가, 뭐가 생각났는데?
아, 그니까. 아, 아니야, 아무것도. 희진아, 너 샴푸향이 정말 좋다.
삼 분 안에 레벨업! 비치키를 구독하시고 실전 자기계발 버프를 받아가세요.